만들어도 공공시장에 진입하기 어려웠던 신조달 제도로 해결해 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씨피씨 한돈우 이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씨피씨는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당사는 이천육 년도에 가소제가 필요 없는 특수한 점착성 물질을 개발하여서 거친 표면에도 잘 붙을 수 있는 진공 흡착 제품을 제조하여 왔습니다. 현재는 재활 및 복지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국내 최초로 에프디에이 인증을 마친 화장실 자동 기립 보조 장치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새로운 방식의 휠체어도 개발 중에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혁신적인 제품을 끊임없이 개발하여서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네, 여기 조은리프트 제이엘 삼천 엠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네네.
일반 변기가 아닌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요.
네네. 네네. 거동이 불편하신 노약자 및 장애인의 화장실 이용이 더 편리하게 하고자 개발한 이동식 양변기 자동 기립 보조 장치인데요. 이것은 변기 좌면이 올라오면서 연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회전시켜줘서 마지막에는 쉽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한 제품입니다. 또한 리모컨 부위에 긴급 동작 버튼이 있어서 이 버튼을 누를 시에 큰 위급사항 소리를 외부에 알릴 수 있도록 개발되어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노약자분들이나 아니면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화장실을 가실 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어, 사용자들의 반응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아, 네. 장애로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허리 또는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에게 화장실 사용은 큰 불편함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조은리프트 제품을 사용하신 고객들 분들께서는 사용하고 난 이후에 자존감도 많이 회복되고 삶의 질이 많이 향상되었다고 칭찬해 주십니다. 그래서 사용하신 분들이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해주고 있는 그런 편입니다.
네, 그럴 때 정말 큰 보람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설치나 조립이 조금 어렵진 않나요?
아, 전혀 그렇지가 않고요. 저희 제품이 장애인분들이나 노약자분들을 아주 편안하게 해주는 것처럼 조립과 설치도 매우 이지합니다. 저희 제품은 거의 직관적으로 분해 조립을 할 수 있는 매우 이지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을 뽑으면 이렇게 바로 분해를 할 수가 있고요. 앞 의자 부분 또한 잡고 이렇게 바로 들어 올리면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립은 이와 역순인데요. 홀을 맞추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고요. 뒷부분 또한 홀을 맞추고 그냥 집어넣으면 됩니다. 사용성 뿐만이 아니고 실제 분해 조립 설치 또한 매우 이지한, 이지한 제품입니다.
네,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도 편하고 용변통도 쉽게 탈부착이 가능한데요. 그런데 좋은 제품인 건 알겠는데요. 가격 부담이 되지 않을까 걱정을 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저와 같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네,
아까 제가 살짝 들어보니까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제품을 기관에 공급하는 프로젝트를 하고 계시다고요.
네네, 네네. 아, 지금 현재 다양한 공공기관에 현재 공급을 하고 있고요. 해양수산부 산하단체인 여수 광양항만공사, 그리고 대한노인회 서울지부, 그리고 한국장애인연합회 등 여러 공공기관에 꾸준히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이 혜택을 받아서 잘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네네.
앞으로도 이런 좋은 프로젝트가 많아지기를 기대해 보고 싶은데요.
네네.
최근에는 경제 침체와 또 코로나 장기화로 국내 중소기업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네.
주식회사 씨피씨는 어떤가요?
아, 네. 최근 국제적인 코로나 이슈로 제품 수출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두바이 아랍헬스 및 라스베가스 의료기기 전시회에서 많은 바이어분들이 제품에 관심을 가져주셨고, 그 후에 다양한 방법을 통해 제품을 소개하며 정식 수출에 앞서서 현재 샘플들을 발송 중인 상태에 있습니다.
네, 앞으로 추진하고 있는 계획이 있으시다고요?
네, 지금 현재 저희 제품이 매우 훌륭한 기능이 있지만 여전히 소비자들이 선택하시기에 가격 부담이 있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복지홍보로 등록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선정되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잘 받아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조은리프트 외에도 화장실 안전 손잡이나 휠체어 리프트 등 다양한 재활 복지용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네, 정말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더욱 발전하는 씨피씨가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